네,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제 유튜브를 단타 스윙 종목을 앞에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매매를 다 하신 분들은 수익이 다 수익 실현 다 됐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 코로나가 또 다시 온다고 여러분에게 몇 번을 말씀드렸습니다. 끝난 게 아니라고. 이해가시죠? 북한 악재를 어떻게 그때 당시는 어떻게 이슈는 이슈일 뿐 그걸 덮는 이슈가 더 큰 이슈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앞에 이슈를 어떻게 집어삼키는 이슈가 나온다. 코로나가 더 큰 이슈인데 어떻게 북한 악재 때문에 코로나 악재가 죽었어요. 근데 어떻게 북한 악재가 이제 잠잠해지면서 어떻게 다시 코로나 악재가 다시 커졌어요. 그럼 어떻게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주말부터 보신 분들은 어떻게 제약주, 코로나 관련주, 백신 이쪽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종목도 말씀드리시 어떻게 하신 분들은 다 수익이에요. 자, 하고 어떻게 1차 코로나가 죽었죠. 죽으면서 어떻게 거의 종목이 보면 다 정배열이 아니고 역배열이에요. 일명 역배열 매매 기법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해 드린 게 어떻게 종목을 말씀드린 게 정배열이라고 가는 종목이 있고 역배열에서 어떻게 정배열로 바뀌는 종목이 있어요. 일명 그게 뭐다? 엘리어트 파동에서 어떻게 정배열에서 1차 수익을 주고 2차 눌림이 줬을 때 어떻게 그 눌림은 정배열이 아니고 역배열로 갔을 때 하고 역배열 내려갔을 때 다시 올라오는 힘은 어떻다? 그 힘은 어마어마하게 강하다. 1파, 2파, 1파가 큰데 2파도 크게 줬다. 그럼 3파는 어떻게 될까요? 더 크게 줘요. 그 기간만큼. 이해가시죠? 그러면 뭐 또 다음 디테일하게 제가 설명드리는데 어떻게 이 또 날짜를 꺼드리면 5월 22일부터 보십시오. 6월 18일까지 거의 한 달이죠. 이게 종목은 PCL입니다. PCL 코드 번호 241820 PCL입니다. PCL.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어떻게 캔들을 공부하시고 거래량, 거래대금, 수거, 외국인, 개인, 외국인, 기관 이렇게 다 보셔야 된다고요. 보십시오. 앞에 음봉이 이렇게 기간 조정을 쭉 줬죠. 기간 조정 보시죠. 이 기간 조정을 쭉 이까지 줬어요. 기간 조정을 이만큼 줬어요. 기간 조정을 한 달 동안. 그럼 어떻게 여기 보이시죠? 앞에 음봉을 어떻게 집어삼키고 아니면 재파락에서 살짝 들어올림. 이해하시죠? 이게 뭐라고? 잉태형, 상승 잉태형. 그 다음 캔들을 뜨면 상승 잉태 확인형. 이해가시죠? 아니면 어떻게 이렇게 세 개를 묶으면 어떻게 샛별형.
이해가시죠? 고점에서 뜨면 석배형이 되는 거고, 고점에서 뜨면 어떻게? 이게 한 개 반대로 양봉, 음봉이 고점에 뜨면 어떻게? 하락 잉태형, 하락 잉태 확인형, 석배형. 좀 빠르게 설명드릴 거는 돌려서 계속 분석하시면서 캔들을 직접 그려보시면 이해 가실 겁니다. 아니, 제 유튜브를 돌려서 보시면 앞에 설명해 놨으니까 이해 가실 겁니다. 어떻게? 수급은 이 보십시오. 쫙 거기 거래량 쫙 바닥이죠. 왜냐, 이 기간에 외국인 기관들 다 계속 매집을 하는 거예요. 세력들은. 왜냐, 백신이 나와도 어떻게? 끝나지 않는다. 왜냐, 백신은 그 효력은 어떻게? 변형, 일명 변형 캔들이라고 있는데 어떻게? 그 백신을 맞아도 결과적으로 어떻게? 새로운 바이러스가 어떻게 진화돼서 나온다. 다음에 캔들의 변형도 제가 여러분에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결국 어떻게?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우리나라는 전 세계, 그냥 전 세계로 말씀드릴게요. 전 세계는 어떻게? 올해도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연말까지 그 연결고리는 어마어마하게 간다는 걸 제가 미리 먼저 말씀드릴게요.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연말까지 한번 보세요. 제약주, 바이오주가 어떻게 움직여서 어떤 수익을 주는지 여러분에게 어마어마하게 아마 수익을 극대화로 줄 겁니다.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제가 그때까지 뭐 유튜브 계속 꾸준히 할 거니까 지켜보시면 와, 대단하다 이런 말 여러분 팍 눈에 탁 들어올 겁니다. 절대 안 끝납니다. 올해 아니요, 내년도 끝까지 갑니다. 그 백신 나와서 어떻게? 백신 나와서 맞았는데 어떻게? 그 효력은 어떻게? 안 가요. 왜냐? 쉽게 말하면 지금도 계속 변질이 나와요. 변질, 일명 말하면 변형형 캔들 나오듯이 어떻게 똑같이 이 백신을 만들었는데 어떻게 이게 변화가 돼가지고 새로운 백신을 또 만들어야 되고 또 만드는데 결국은 어떻게 백신 만드는데 기본 1년이 걸려요. 1년씩. 기본 10달, 12달이 걸리는데 만드니까 또 변형이 나와서 또 만들어야 돼요. 그럼 또 계속 어떻게 쉽게 말하면 일명 말하면 표현해서 뭐 종말 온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언젠가 종말, 영화도 여러분 보시면 나오잖아요. 종말 온다, 종말 온다. 어찌 보면 그 연결고리가 미래를 예측하고 만든 영화잖아요. 그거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가도 어떻게 미래를 보고 투자하듯이 어떻게 영화도 미래를 보고 어떻게 영화를 만들고 주가도 미래를 보고 어떻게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연결고리입니다. 영화하고 캔들하고. 그래서 영화를 짧게 설명드리면 어떻게 스마트폰이 옛날에 보면 와, 저런 게 나올까? 예를 들면 제가 참고로 하나 드릴게요. 영화에서는 미리 나왔잖아요. 와, 저런 게 나올까? 자동차 저런 게 나올까? 아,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지금 현실은 어떻게? 스마트폰 어떻게 영화하고 똑같이 미래에서 어떻게? 똑같이 스마트폰 나오죠. 자동차 어떻게? 전기차, 수소차 나오죠. 그 다음에 어떻게? 무인 자동차 나오죠.
그 영화에서 여러분들 봤을 때 어떻게 설마 저런 게 나올까 이렇게 생각했죠. 한 지금 현실 어떻습니까? 그게 현실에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해가시죠? 이거는 제가 그냥 약간 여러분에게 어떻게 주식시장과 영화시장과 어떻게 주식시장은 동일하다, 똑같다는 거 연결고리 삼으면서 머릿속 인식하면 주식시장이 어떻게 된다? 이것도 제 노하우인데 이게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아는 유튜브도 없고 전문가도 없고. 참고로 여러분 이해가시죠? 이런 전문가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말 그대로 어마어마하게 어떻게 해요? 그런데 어떻게? 그런 전문가는 절대 없다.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그만큼 어떻게 노력을 하고 제가 그만큼 시간 투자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미래를 예측할 줄 알아야 됩니다. 주식터에서도. 종목도 어떻게 순환매가 도는 것도 알듯이 똑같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해서 어떻게 영화하고 주식시장은 어떻게 똑같다. 팩트는 그거예요. 또 서론은 길었는데 그냥 여러분은 어떻게 어찌 보면 기본적 기술적 분석보다는 어떻게 소양 어떻게 보면 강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양. 이 강의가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저는 이 강의를 며칠씩 막 일주일 이상 기본 주말 빼고 5일 이상 하루에 어떻게 시가면서 캔들 보고 수양 계속 그러면서 어떻게 하루 기본 우리 5시간씩 일주일을 내도록 강의를 듣습니다. 기본 강의가 그게 기본이라고요. 하고 어떻게 또 한 달 뒤에 또 강의 또 듣습니다. 소양 교육을 일종 소양 강의죠. 강의 들으면서 어떻게 캔들 미래 어떻게 주가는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움직인다. 그걸 여러분 어떻게 제 유튜브를 보시면서 계속 터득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해가시죠? 기술적, 그 다음에 기본적 분석, 이건 그냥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도 노력하면 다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소양 강의라고 어떻게 소양 강의라는 게 미래 주가를 모르면, 미래 심리, 주가의 흐름을 모르면 절대 주식시장에서 절대 수익 나기 쉽지 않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어떻게 어느 유튜브든 어느 전문가한테 찾아 직접 가서 찾지 않는 이상은, 발품 팔아서 어떻게 금액을 투자해서 직접 가지 않는 이상 어떻게 그런 교육과 그런 강의를 들을 수는 절대 없는 겁니다. 이해가시겠죠? 참고 삼으시고 너무 또 설명이 길었는데 이해하시고 돌려서 계속 봐주십시오. 어떻게 이 기간만큼 준 만큼 어떻게 캔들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이렇게 앞에 거 말씀드렸듯이 샛별형, 잉태형, 잉태 확인형, 또 어떻게 눌림 주고 어떻게 거래량 실리고 캔들 빵 뜨고 어떻게 다 제가 말씀드린 보면 이 기간 조정 준 만큼 정배열에서 다 역배열로 바뀐 종목입니다. 이해가시죠? 이해가십니까? 그걸 충분히 머릿속 인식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똑같은 원리입니다. 정배열, 역배열, 정배열, 역배열, 역배열, 정배열. 이 두 가지 패턴은 어떻게 역발상 매매 기법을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자, 빠르게 빠르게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EDGC, 그 다음에 좀 이따 EDGC를 제가 보여드릴 거고, PCL 먼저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코로나가 다시 시작된다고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강조 몇 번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PCL 같은 경우입니다. 자, PCL 보십시오. 오늘 고가가 어떻게 9%까지 올라갔어요. 어떻게? 마이너스 1에서 9%까지 거의 10% 수익을 준 종목입니다. 10% 이해가시죠? 종가는 어떻게? 1% 살짝 눌림, 두 틱이죠. 한 틱에 어떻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만원 넘는 틱부터는 어떻게 0.5%씩 올라간다고. 앞에 거 돌려보십시오. 두 틱 내려오면서 어떻게 1% 준 거예요. 두 틱인데. 그래서 어떻게 8.33, 14,300원 8.33에 끝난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이 주가에 어떻게 거리는 어떻게 21선 위로 한 밴드.